리안이의 취미생활의 리안입니다. 여기 소리 조금 들리시는데 이해해 주시고요. 여기 지금 감자 2개, 그 다음에 토마토 학교에서 키운 거고요. 저기 또 토마토 엄청 안 자란 거. 해바라기 여기 뿌리가 아예 뽑혔는데요. 지금 말라서 근데 얘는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더우니까 좀 나갈게요. 아, 시원하다. 오늘은 짧은 동영상은 댓글이 안 돼가지고 동물을 지금 30번? 30번째 찍고 있고요. 이거는 나중에 풀어줄 겁니다. 공벌레 잡았고, 달팽이. 달팽이 온욕을 요즘에 진짜 안 해가지고 안 나와요. 이거 물 좀 받아야겠어요. 어쨌든 오늘은 할 거 없어서 그냥 짧게 마무리를 맞추고, 물고기 밥만 주는 거 찍고, 그 다음에 이제 새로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리안이 취미생활 검색하면은 그냥 시리즈가 다 나오는데 동영상이 100개 넘거든요. 그래가지고 거기서 물고기 밥 주는 거를 엄청 많이 봤을 건데 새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잘 흐리죠? 미니언즈. 제가 댓글 올리는 방법을 알았고요. 죽은 해바리, 아니야, 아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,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 댓글 올리는 방법 알아가지고 댓글에 올릴 거예요.